할렐루야. 오늘의 묵상노트 말씀은 열왕기상 7장 23절에서 51절 말씀입니다.
또 바다를 부어 만들었으니 그 직경이 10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5규빗이요 주위는 30규빗 줄을 두를 만하며 그 가장자리 아래에는 돌아가며 박이 있는데 매 규빗에 10개씩 있어서 바다 주위에 둘렸으니 그 박은 바다를 부어 만들 때에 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며 그 바다를 소 12마리가 받쳤으니 셋은 북쪽을 향하였고 셋은 서쪽을 향하였고 셋은 남쪽을 향하였고 셋은 동쪽을 향하였으며 바다를 그 위에 놓았고 소의 뒤는 다 안으로 두었으며 바다의 두께는 한 손 너비만 하고 그것의 가는 백합화의 양식으로 잔 가와 같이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2000밧을 담겠더라. 또 놋으로 받침수레 열을 만들었으니 매 받침수레의 길이가 4규빗이요 너비가 4규빗이요 높이가 3규빗이라. 그 받침수레의 구조는 이러하니 사면 옆 가장자리 가운데에는 판이 있고 가장자리 가운데 판에는 사자와 소와 그룹들이 있고 또 가장자리 위에는 놓는 자리가 있고 사자와 소 아래에는 화환 모양이 있으며 그 받침수레에 각각 네 놋바퀴와 놋축이 있고 받침수레 네 발 밑에는 어깨 같은 것이 있으며 그 어깨 같은 것은 물두멍 아래쪽에 부어 만들었고 화환은 각각 그 옆에 있으며 그 받침수레 위로 들이켜 높이가 한 규빗 되게 내민 것이 있고 그 면은 직경 한 규빗 반 되게 반원형으로 우묵하며 그 나머지 면에는 아로새긴 것이 있으며 그 내민 판들은 네모지고 둥글지 아니하며 네 바퀴는 옆판 밑에 있고 바퀴축은 받침수레에 연결되었는데 바퀴의 높이는 각각 한 규빗 반이며 그 바퀴의 구조는 병거 바퀴의 구조 같은데 그 축과 테와 살과 통이 다 부어 만든 것이며 받침수레 네 모퉁이에 어깨 같은 것 넷이 있는데 그 어깨는 받침수레와 연결되었고 받침수레 위에 둥근 테두리가 있는데 높이가 반 규빗이요 또 받침수레 위에 버팀대와 옆판들이 받침수레와 연결되었고 버팀대 판과 옆판에는 각각 빈 곳을 따라 그룹들과 사자와 종려나무를 아로새겼고 또 그 둘레에 화환 모양이 있더라. 이와 같이 받침수레 10개를 만들었는데 그 부어 만든 법과 크기와 양식을 다 동일하게 만들었더라. 또 물두멍 10개를 놋으로 만들었는데 물두멍마다 각각 40밧을 담게 하였으며 매 물두멍의 직경은 4규빗이라. 10 받침수레 위에 각각 물두멍이 하나씩이더라. 그 받침수레 다섯은 성전 오른쪽에 두었고 다섯은 성전 왼쪽에 두었고 성전 오른쪽 동남쪽에는 그 바다를 두었더라. 히람이 또 물두멍과 부삽과 대접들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전의 모든 일을 마쳤으니 곧 기둥 둘과 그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 둘과 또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를 가리는 그물 둘과 또 그 그물들을 위하여 만든 바 매 그물의 두 줄씩으로 기둥 위에 공 같은 두 머리를 가리게 한 석류 400개와 또 10개의 받침수레와 받침수레 위에 10개의 물두멍과 한 바다와 그 바다 아래의 소 12마리와 솥과 부삽과 대접들이라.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성전의 이 모든 그릇을 빛난 놋으로 만드니라. 왕이 요단 평지에서 숙곳과 사르단 사이에 찾은 흙에 그것들을 부어내었더라. 기구가 심히 많으므로 솔로몬이 다 달아보지 아니하고 두었으니 그 놋무게를 능히 측량할 수 없었더라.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단과 진설병의 금상과 내소 앞에 좌우로 다섯씩 둘 정금 등잔대며 또 금꽃과 등잔과 불집게며 또 정금 대접과 불집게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을 옮기는 그릇이며 또 내소 곧 지성소문의 금돌적이와 성전 곧 외소문의 금돌적이더라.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물건 곧 은과 금과 기구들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두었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매우 흥미롭고 우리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주제입니다. 하늘의 지혜로 나라를 다스리면 이라는 주제로 열왕기상 4장 20에서 34절을 바탕으로 깊이 있게 탐색해 볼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가 개인의 삶, 가정, 사회, 나라 전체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를 발견할 것입니다. 여러분, 잠시 상상해 보세요. 만약 여러분에게 무한한 권력이 주어진다면 여러분은 그 권력을 어떻게 사용하시겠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의 답은 여러분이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여러분의 권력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를 많이 반영합니다. 사실 우리 각자는 이미 우리 삶에서 어느 정도의 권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선택과 결정, 행동 하나하나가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 친구, 직장, 심지어는 우리가 속한 사회와 국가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권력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솔로몬 왕의 이야기는 이 질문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을 제공합니다. 솔로몬 왕은 역사상 가장 지혜로운 왕 중 한 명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지혜는 단순히 인간적인 지혜를 넘어선 것이었습니다. 그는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지혜를 통해 이스라엘을 전무후무한 번영의 시대로 이끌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누린 번영과 평화, 그리고 솔로몬의 지혜로운 통치는 단순히 역사적인 사실을 넘어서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개인의 삶, 우리 가정, 우리 사회, 그리고 나라 전체에 어떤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럼 오늘 우리는 솔로몬 왕의 이야기를 통해 하늘로부터 주어진 지혜가 어떻게 한 나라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지, 그리고 우리 각자의 삶에 그 지혜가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 모두가 하늘의 지혜를 구하는 삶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영감을 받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스라엘의 번영과 솔로몬 왕의 지혜에 대해 더 깊이 탐구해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4장 20-34절을 통해 우리는 솔로몬 시대의 이스라엘 사회가 어떠했는지, 그리고 솔로몬에게 주어진 지혜가 어떤 수준이었는지를 자세히 관찰할 수 있습니다. 20절과 25절은 솔로몬 시대의 이스라엘의 모래가 바닷가에 많은 것 같이 번성하였고 백성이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살았다고 기술합니다. 이는 단순히 인구가 많았다는 것을 넘어서 백성이 평화롭고 안정된 생활을 누렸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표현은 솔로몬 통치 아래 이스라엘이 경험한 샬롬, 즉 완벽한 평화와 번영의 상태를 나타냅니다. 백성이 각자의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살았다는 것은 각자가 자신의 소유와 안정을 누렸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이는 곧 사회 전반에 걸친 경제적 번영과 개인의 안녕을 의미합니다. 31절부터 34절까지는 솔로몬의 지혜가 어느 수준이었는지를 구체적으로 드러냅니다. 솔로몬은 모든 동방 사람보다 지혜로웠으며 이집트 사람 모두보다 지혜로웠습니다. 그의 지혜는 수와 모래와 같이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았으며 이로 인해 주변 나라들로부터 사람들이 그의 지혜를 듣기 위해 모여들었습니다. 솔로몬이 지닌 지혜는 식물과 동물에 대한 지식에서부터 시와 노래, 그리고 삶의 깊은 진리에 이르기까지 다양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부여한 지혜가 단순한 지식의 축적을 넘어서 창조물과 인간, 삶의 모든 영역에 걸쳐 깊은 통찰과 이해를 포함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관찰을 통해 우리는 솔로몬 시대의 이스라엘 사회가 어떻게 전무후무한 번영을 누렸는지, 그리고 그 번영의 근간이 된 솔로몬의 지혜가 어떤 것이었는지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솔로몬의 지혜는 단순히 인간적인 능력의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것이었습니다. 이 지혜는 솔로몬 개인뿐 아니라 그가 통치하던 사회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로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가 개인의 삶은 물론 사회와 국가에도 어떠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에게도 필요한 것이며 우리 삶에서 그 지혜를 구하고 따르려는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재확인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솔로몬 시대에 누린 번영의 근본 원인을 깊이 탐구해 봅시다. 이스라엘의 번영은 단순히 외적인 평화와 경제적 번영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 뒤에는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솔로몬의 지혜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솔로몬은 어떻게 이러한 지혜를 얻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이 지혜는 이스라엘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솔로몬의 지혜가 어떻게 이스라엘 사회에 번영을 가져왔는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 지혜의 근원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솔로몬이 왕이 되었을 때 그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무능함을 인정하며 지혜를 구했습니다. 열왕기상 37-9. 하나님은 솔로몬의 이러한 겸손한 요청에 응답하셔서 그에게 지혜뿐만 아니라 부와 영광도 함께 주셨습니다. 열왕기상 310-13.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얻습니다. 진정한 지혜는 자신의 한계와 무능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할 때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가 당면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지혜뿐만 아니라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부와 영광도 함께 주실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번영은 솔로몬의 지혜가 단순히 개인적인 차원을 넘어 사회적 차원으로 확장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솔로몬은 그의 지혜를 사용하여 정의롭고 효율적인 행정체계를 구축하고 다양한 경제활동을 장려하여 이스라엘을 중동 지역의 강력한 국가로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번영은 단순한 경제적 풍요뿐만 아니라 정신적, 문화적 번영을 포함했습니다. 솔로몬은 시와 노래, 자연에 대한 지식 등을 통해 이스라엘 사회의 정신적, 문화적 수준을 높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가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경제적 번영, 정의로운 사회 질서, 문화적 발전 등을 포함하는 포괄적인 번영을 가능하게 합니다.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것은 단순한 지식이나 해결책을 얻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삶과 사회 전체를 변화시키는 근본적인 힘을 얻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가 직면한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 삶과 사회에 진정한 평화와 번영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솔로몬의 예를 따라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가 속한 사회와 국가에도 하나님의 지혜가 가득한 번영의 시대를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솔로몬 시대의 이스라엘을 바라보며 나는 두 가지 큰 감정이 마음을 가득 채웁니다. 첫 번째는 경이로움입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한 사람을 통해 나라 전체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이 역사적 사실은 진정으로 경이롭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지혜는 단순히 지식의 축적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깊은 이해와 통찰, 올바른 판단력을 포함하며 이를 통해 이스라엘은 번영의 정점을 이루었습니다. 두 번째 감정은 감사입니다. 이스라엘이 경험한 번영의 시대는 하나님의 약속의 실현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을 번성케 하셨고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섭리와 충성심의 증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살았다는 기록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 속에 샬롬, 즉 완전한 평화를 가져다 주셨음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따를 때 진정한 평안과 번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느낀 점을 바탕으로 우리는 두 가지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 진정한 지혜와 번영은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우리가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그 지혜에 따라 행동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과 사회에 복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를 넘어 사회적 차원으로 확장될 수 있습니다. 솔로몬의 예처럼 하나님의 지혜를 따르는 지도자들은 사회와 나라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 두 교훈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그 지혜로 우리 삶을 이끌어 가야 할 중요한 이유를 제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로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개인적으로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하나님의 축복과 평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것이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필수적인 삶의 방식임을 깨닫게 합니다. 솔로몬 시대 이스라엘에서 우리가 목격한 하늘의 지혜와 그로 인한 번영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큰 의미를 지닙니다. 이러한 배경을 통해 우리가 취할 수 있는 결단과 적용 방안을 다음과 같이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각자는 솔로몬의 본을 따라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일상에서 시작되어야 합니다. 매일의 기도 시간에 하나님의 지혜를 간구하며 성경을 통해 그 지혜를 찾아야 합니다. 또한 우리가 맞닥뜨리는 도전과 결정의 순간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결정과 행동이 하나님의 지혜에 기반하여 이루어질 때 우리의 삶은 참된 의미에서의 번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개인 차원에서의 실천. 매일 성경을 읽고 묵상하며 하나님의 지혜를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찾아보세요. 자신의 삶 속에서 작은 결정부터 큰 결정까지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습관을 기르십시오. 가정 차원에서의 실천. 가족 구성원 간의 대화와 결정 과정에 하나님의 지혜를 초대하세요. 가정 예배나 함께하는 기도 시간을 통해 가족 모두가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마음을 갖도록 격려하십시오. 사회 차원에서의 실천. 직장이나 학교, 지역사회에서 직면하는 문제를 해결할 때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그 지혜에 따른 해결책을 제시해보세요. 하나님의 지혜가 반영된 행동과 결정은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나라 차원에서의 실천. 우리 사회와 나라를 위해 기도할 때 지혜로운 지도자들이 세워지도록 기도하십시오. 공동체와 나라의 큰 결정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지혜가 반영될 수 있도록 중보 기도에 힘쓰십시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것은 단순한 옵션이 아닌 우리 삶의 필수적인 부분이 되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개인적으로는 물론 우리 가정, 사회, 나라가 진정한 평안과 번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솔로몬 시대의 이스라엘처럼 우리 시대에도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삶에 깊이 스며들어 모든 영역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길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늘 아버지, 오늘 우리는 솔로몬 시대의 이스라엘을 통해 하나님의 지혜가 어떻게 개인의 삶, 가정, 사회, 나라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를 배웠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모든 인간적인 지식을 초월합니다. 그 지혜는 우리의 삶을 진정으로 풍성하게 만들고 우리를 참된 평안으로 이끕니다. 저희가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오니 하나님께서 저희의 결단을 축복해 주시길 간구합니다. 저희의 개인적인 삶에서부터 가정, 사회, 나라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저희가 직면한 모든 결정과 문제에 대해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게 하시고 그 지혜에 따라 행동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소서. 가정에서는 모든 가족 구성원이 하나님의 지혜로 서로를 사랑하고 존중하며 서로의 차이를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저희의 가정이 하나님의 사랑과 지혜가 넘치는 피난처가 되게 하소서. 사회와 직장에서 저희가 직면하는 문제들을 해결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게 하소서. 저희의 말과 행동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전파하는 도구로 사용되게 하소서. 또한 저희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지혜로운 지도자들이 세워지도록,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의 지혜로 공의롭고 현명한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저희 사회와 나라가 하나님의 지혜로 인해 참된 평안과 번영을 경험할 수 있게 하소서. 마지막으로 저희 모두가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저희 삶이 하나님의 지혜로 충만하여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용기를 주소서. 이 모든 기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